현재 옵티멀은 현재 전승을 하고 있지만 어떤 승점이 관리가 조금 부족한 탓에 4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신한은행 Hey Young 체크카드가 카트라이더 에디션이 출시가 되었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런미기조차도 다오 카드를 또 발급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문어다오랑 흑기사를 한번 즐겨볼 수 있지 않을까. 또 다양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방금 멘트 약간 그 동네에 돌아다니는 그 가전 사시는 분 그거
핸드폰, TV,
냉장고, 에어컨 삽니다.
0
<laughs>
땡 땡 땡.
아, 그거 그대로 부속 나오겠는데?
차이 부속 나오겠다.
자막 꼭.
아니 일부러 이런 거야.
자, 부스터. 와.
아, 그만.
장리가 지금 인기투표 1위거든요. 저희한테 오마카세 쏜다고 벌써 사전 보고를 했기 때문에.
어휴, 감사합니다.
이거를 어딘가 증거자리를 좀 남겨놔야지.
편집자분 이거 박제 부탁드려요.
안 들려요.
이 내용이 어딘가 박제되어야지 저희가 확실하게 얻어먹을 수 있거든요.
안 들려.
<laughs> 오늘 경기 큰일 났네.
고장난 듯.
무조건 나갑니다 이거.
역시나 그 첫 번째 라운드는 월드 뉴욕 대질주입니다. RAMGONG의 트랙 지금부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부분은 역시 RAMGONG 선수의 엄청난 공격력이 오늘도 예리할 것이냐.
저 급하게 잡을 필요 없어. 그냥 드랩 받으면서 적당히 인코스 파지 말고. 예. 아웃으로 빠진 판단 좋았습니다.
그래서 배럴 선수들도 순간적으로 붙어서 올라왔는데 옵티멀 팀이 이런 식으로 가기 시작하면은 이거 뚫고 올라가기 어려워집니다. 배럴도.
앞에 버티고 있을게, 와봐.
멀진 않기 때문에 적당히 몸싸움 해주면서 버틸 수만 있다면 배럴도 아직 할만해요.
근데 이거 순간적으로 4대1의 그림이 만들어지거든요.
어찌됐든 가오리 선수가 오랫동안 버텨줬다는 건 의미가 있고 이 다음 구간에서 약간 사고까지 잘 일으킨다면은 아직까지 순위 꼬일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들어가야 돼요.
원투를 깰 수 있습니까?
자, 그럼 드랩 타이밍 서로 록시 우측으로 빠진 록시 다시 한번
드래프트! 록시!
결승선
일사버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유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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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순위 내주는 거 너무 좋았다.
그렇죠, 그렇죠.
여유롭게.
아, 까비. 아쉽다.
왜냐면 스피드전 약팀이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배럴팀은. 그래도 뭔가 승부수를 띄운 거예요.
록시 선수가 블로킹을 워낙 잘해줬기 때문에 가오리와 혁 선수가 밀릴 수밖에 없었죠. 공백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방을 날려버리면서 진입을 해야 되는데.
괜찮아. 앞에 많이 꼬였어.
나 좀 멀다.
안전하게만 하면 돼.
상대 엄청 죽는다.
같이 꼬이면서 공략을 했었거든요. 약간 이상해지긴 했는데 그림이 이러죠. 배럴 팀이 갑자기 2, 3, 4로 가고 지금 뒤에 다 꼬였습니다.
자, 많은 선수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있었지만 런민기 선수가 이걸 뚫고 올라간다면 그래도 2, 3, 5, 7이라 불리하긴 한데
1위는 멀기 때문에 2, 3, 4를 유지해야 되는 배럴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깨도 어렵고 2, 3, 4
유지.
2, 3, 4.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초반에 옵티멀 선수들이 앞쪽 순위 지금 포지션 너무 잘 가져가고 있고 이번에도 공백 선수 혼자서 버티나 했었는데 빌드도 꼬였어요.
일찌감치 7, 8위가 지금
지금
올라와봐. 상대 앞에 딱 붙어 있어.
이렇게 되면 앞쪽에 가고 있는 공백 선수가 최소한 2명 정도는 유턴 구간에서 날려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올라와봐.
거기다가 되게 자연스럽게 RAMGONG 선수와 록시 선수가 런민기 선수가
라인 널널하게 파, 라인 널널하게.
당리 좀 유지해줘.
선택을 할지를 봐야겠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공백을 벗겨내고 맙니다. 퍼펙트 포지션 만들어주는데요.
어차피 원투가 빠져나간 상황인데
자, 램공, 램공, 렘공, 렘공.
여려요.
퍼펙트가 안 됐네요.
이 선수가 여려요, RAMGONG 선수가.
돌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안해.
야, 램공이 지렸다.
미안해, 5등했어.
아, 뭐야? 5등했어.
아, 퍼펙트 아니었어?
퍼펙트 했지. 그 대신에 이거 5등한 뭘로 아이템전 3판 1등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와, 이거 진짜.
아이고.
스피드 저도 괜찮으니까 아이템 말리지 말겠지?
아이템 잘해보자.
아이템 말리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오늘 손 왜 이렇게 떨리냐 오늘. 아.
아이템 따자.
파이팅.
아, 대회 재밌는데 이 관중분들만 좀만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니까 앞에서 관중분들 뭐 화이팅 화이팅.
관중분들 있지 마. 하나
하나 둘 셋 옵티멀
화이팅. 아, 진짜 그랬으면은 진짜 그냥 우리 한 판 이길 때마다 그냥 일어나가지고 그냥 제로투 계속 추고 그냥 시작한다.
파이팅하자.
화이팅! 화이팅!
고정 트랙 사막 울렁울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 바로 만나보시죠.
스피드전처럼 치고 나가고 치고 나가고 다른 선수들 믿으면서 가야 됩니다.
랩 구간에서 벌써부터 신경전이 한 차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거 정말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사고 회복이 잘 돼서 여기서 만약에 묶였으면은 RAMGONG 선수 못 잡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 만약에 지존 선수 입장에서
동물! 한 발 더 남았거든요.
이게 만약에 근데 앞쪽에도 잡혀가지고 잡긴 했어요. 그래도
우회하는 루트로 갔기 때문에 이거 공격 두 번 가면
자, 런민기 일단 쉴드로 막아내면서 상위권 계속해서 버텨줍니다.
록시 선수가 쉴드 하나로 한 번은 방어가 됐거든요.
물폭탄의 거리, 물폭탄의 거리 보고 있습니다.
자, 밀어낼 수 있나요? 밀어낼 수 있나요?
떨어졌어요. 물부가 있었는데 떨어졌고 그럼 뒤쪽에서 황실로
자석! 자석입니다. 자석!
뒤쪽!
자석이었죠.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어떻게 이겼어?
와, 뭐냐고.
뭐냐고. 뭐냐고 못했어.
정민이 형.
정민이 형.
아니 내 뒤에 타이탄 싹 날라오길래 뭐야 이거 이러고 왔어.
뭐야, 없었어?
자석 빨고 알겠어.
자석, 와, 자석 뭐야.
자석 빨고. 나이스.
아, 뺏겼다.
누구 자석 빨렸어?
마지막에 자석 빨렸는데.
아, 나 있는데.
써야 되는데. 지준 형이 한다 그랬잖아. 아, 까비. 아, 이거 아쉽다. 진짜 아쉽다.
조금 아쉽다. 아.
전자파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선두가 지금 속도가 줄어들 만한 상황이 안 나오는데요.
이것도 그냥 단순히 앞쪽 공격이 아니고 사실 조금 더 벽 타이밍으로 해가지고 공백 선수 쪽에 쉴드를 뺐어야 되는데
자, 공백도 공백인데 정민 선수가 2위에서 지금 공격형 아이템 두 개를 들고 있어서 이거 빠져나가는 순간에 독폭탄 맞거나 아니면 물파리 맞습니다.
오히려 감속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전사 2회 오 러밍이
정말 역시나 크리에이터다운 그런 크리에이터다운 모습이었어요.
다음 아이템!
오케이. 우리 미들 좋아. 천천히 가자.
벼락으로 또
멀긴 한데 올라와줘야 돼. 쉴드 두 개 있긴 있어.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요.
와, 그리고 공백이 쉴드 확보 제대로 해놨거든요.
two tap, 공백 two tap. 그냥 우주선과 함께 들어가면 되죠.
이게 바로 러너의 역할이다. 공백 그대로 보여줍니다.
나이스.
나이스.
지름길 타는데 탄력 절대 못 붙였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이게 대회는 실수하면 끝이니까 탄력을 못 붙이겠다.
결국 두 번째 세트도 마지막 라운드까지 오게 됐습니다. 과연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마지막 라운드 빌리지 시계탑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자, 좁은 구간에서도 자석을 사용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경기 그 자석 잘 써야 돼. 잘 올라와야 돼.
확실히 아이템들 러너 역할을 잘 해주긴 합니다.
오, 그렇죠. 그러면서 공백 선수, 그러니까 세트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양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이템전에서도 기대감이 있는 건데요.
이거 옵티멀 입장에서 많이 불리한 싸움이겠는데요.
반대로
뒤쪽으로.
자, 화려하게.
네, 반대로 지금 옵티멀은 천사 두 개였었고, 자, 물로 들어갔고 그다음 먼저 점프하는 건 록시인데
바리케이드 봐야 됩니다. 바리케이드 깔릴 거예요. 이제 슬슬.
근데 지금 이건 자석 자석 자석.
여기서 런닝!
나이스! 나이스! 야!
절대 안 가지.
야!
야, 민기 안 가겠어. 첫판통.
아!
제대로 치웠다. 나이스.
기분 좋게 집을 갈 수 있어요.
나이스.
까비. 까비.
와, 아깝다 이거.
너무 아깝다.
처음으로 0대 2로 졌네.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아, 까비.